허삿갓 네, 인사드립니다. 아, 요즘 세상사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갖고 싶지 않, 않거든요. 그냥 남은 내 삶, 내 하고 싶은 거, 자유로운 내 영혼 속에서 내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좀 마음 편안하게 살고 싶어요. 세상 일에 뭐 관여하고 싶지가 않습니다. 특히 정치 같은 건요. 어, 경제는 이제 우리가 어, 먹고 사는 거기 때문에 경제에 관심을 안 둘 수는 없잖아요. 특히 정치 같은 거 관심을 갖고 싶지 않은데 자꾸 얘들이 말을 시키네. 정치가 왜 이렇게 유치합니까? 지금 요즘 옛날부터 유치했는데 요즘 하는 짓거리 왜 이렇게들 유치합니까? 정치하는 놈들. 민주당. 자, 저 윤석열이 뭐 천공이니 뭐니 천공이니 뭐니 막 무속인 구판 막 얘기로 몰더니 또 김용현 장관이 누구지? 그 노 누군가 그, 그 비선 있잖아요. 그 군대에 있다가 빨리 좀 옷 벗고 이제 사인이 되신 분이 이번에 뭐 비아폰을 같이 들고 뭐 그 뭐죠? 계엄을 같이 논의 뭐 햄버거 가게에서 노 누구였죠? 그 양반이 이제 그 김용현이하고 비단아 씨한테 <laughs> 김용현이 사주를 물어본 모양이야. 그래서 비단아 씨가 어 비단아 씨가 근데 상당히 신통력이 있네. 그걸 딱 김용현이를 보고 어, 보통 군인은 아닌 것 같다. 앞으로 장관이 될 것 같다라고 예측을 했대요. <laughs> 대단한 그 무당 아닙니까? 어이구. 예. 이제 그렇게 해서 또 김용현이 막 그쪽을 막 다 그 무당들 전부로 다니는 사람으로 몰고 있네요, 또. 참. 어이가 없네요. 민주당 하는 짓거리가. 너희들은 점 안 보냐? 응? 너희들은 점 안 봐? 우리 어렸을 때 뭔 일이 있고 그러면은 우리 부모들이 어? 옷 어디다가 다 부적 넣어주고 그러잖아요. 그게 다 뭐 무당들이 다 써준 부적이죠. 그런 거 경험 안 했어요. 무당, 샤머니즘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게 우리나라 전통적인 하나의 그 신앙이에요. 샤머니즘이라고 하죠. 예수는 이제 뭐 인간사 내려와 갖고 너무 박해당하고 희생하고 쉬고 그래서 존경하면서 종교화됐지만은 불교도 보리스 밑에서 워낙 큰 뜻을 깨우쳐서 성인이 돼서 불교의 종교의 시조가 됐지 않습니까? 무당들도요. 신내림을 한다고 하고 그래요. 자기들은.
저번에 영화 그 파묘에서도 그 영화의 관객들이 천만이 넘습니다. 우리나라 이게 저는 굿이나, 예? 뭐 내림굿, 씻김굿, 뭐, 뭐 또 뭡니까? 뭐 아니 굿 경험을 안 해봤나요? 하여튼 우리 민족의 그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한 그 믿음이 조금 있어요. 그리고 왠지 부적이라도 들고 다니면은 왠지 뭔가 누군가 나를 보호해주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서 이제 무당들은 뭐 신내림을 하는 사람들이 무당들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역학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거든요. 역학은 이제 뭐 이렇게 사주 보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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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뭐 관상, 관상 보고 관상, 예, 그 시, 사주 보는 거 시잖아. 태어난 시, 관상 보고 또 손금 보고 뭐 여러 가지 또 보는 게 있어요. 약간 역학은 그래도 조금 더 학문적이죠. 그냥 무당은 그냥 어떤 음? 뭐, 뭐, 뭐 하나 애군이 오면 액땜한다고 그 막 파락거리 하고 울잖아요. 우리 민족 전통의 하나의 샤머니즘적 신앙이에요. 그게 하는 게 뭐가 잘못됐습니까? 아마 윤석열 대통령도 구수만에 사법시험을 합격했기 때문에 하, 해도 안, 자꾸 낙방을 하니까 분명히 점을 많이 봤을 가능성도 있어요. 예. 아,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그 점 안 보고 부적 갖다 안 하고 그런 사람 있나요? 예? 아, 이거 비단아씨인가 뭔가 거기 참 영특하고 신통방통이네. 김용현이가 장관 될 것을 예측을 했네. 네. 음? 그런 것까지 다. 아니, 그럼 기독교 믿는 사람도 공격해야지. 불교 믿는 사람도 공격해야지. 왜 거기는 기독교는 뭐요? 조금 더 과학적이요? 다 그 우리 죽으면 다 한 줌의 재지. 우리가 잘 때는 그래도 내가 그래도 조금 움직이니까 꿈이라는 걸 꾸잖아. 거의 내가 지금 거의 활동을 안 하잖아요. 그럼 죽음이라는 건 뭐예요? 내가 완전히 죽어버리는 거잖아. 내가 활동을 안 하니까. 그래서 사실 영혼이라는 건 나는 없다고 봐요. 영혼이라는 건. 근데 기독교에서는 어, 예수를 믿으면 천당 간다고 그러지 않습니까?
응? 거, 거기에는 뭐 어떤 그런 비과학적인 그런 신앙 요소는 없나요? 우리나라 전통적인 신앙이에요. 굿하고 무당한테 점캐, 점캐 복채 주고 점캐 받고, 예? 역학해서 사주 보고 관상 보고 손금 보고, 예? 막 손을 이렇게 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잖아요. 아, 그런 걸 가지고 국회에서 비단아씨 들다가 그걸 뭐라고 합니까? 뭐 어디서 그런 짓을 하죠? 아니 무당을 데려다가 국회에서 무슨 뭐 청문회 비슷한 걸 하고 자빠졌네. 왜 합니까 그런 걸? 우리나라 국민들 부적 한번 안 갖고 다녀본 적 있으세요? 자기는 몰라도 부모님들이 사업하고 있고 그러면 지갑에다가 부적 다 그래서 받아다 부적 이어주잖아요. 예? 점캐도 보잖아요. 무당한테 복채 주면서 역학도 사주 관상, 예? 손금 다 보고 막 그런 거 하잖아요. 그 뭐가 우리 민족의 전통 신앙인데 그게 뭐가 나쁩니까? 응? 그래서 윤석열이나 뭐 김용현이나 뭐 다들 점 믿고 무당 믿고 그런 사람들이라는 식으로 당신들은 얼마나 그러면 과학적으로 사냐 세상을? 응? 아니 좀 별걸 다 갖다가 뭐 국회에다 들다 놓고 무슨 뭐 청문회를 한달지 그런 것도 청문회를 합니까? 그 사람이 전반기 뭐 잘못이요? 에? 내가 아시는 분이 조금 연세대학교 나오신 분이신데 뭘 이렇게 하다가 잘 안 되니까 역학 공부를 좀 했어요. 그리고 저기 어디냐 종로 어딘가 거기서 그 무슨 무슨 도사 해가지고 어 역학 그 전봐주거든요. 주로 오는 단골이 누군지 아세요? 거의 사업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정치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관직에 있는 사람들. 내 사업이 올해 좀 뭐 연애하는 사람들도 오고 그러지만 올해 조금 번창할 것 같소. 정치하는 사람 내가 오늘 이번에 어떻게 당선될 것 같소. 예? 관직에 있는 사람 내가 올해 승진복이 좀 있어 어떻소? 아, 애, 애, 애군이 좀 있는데 액땜을 좀 하셔야겠네요. 그러면 그러면 그러냐? 그럼 굿이나 한 판 벌리자. 푸닥거리 한 판 하자. 그래요. 돈 많이 벌어요 도사들. 돈 엄청 주고 가요. 예? 다 지그들 숨어서 다 하면서.
아니, 트집을 잡더라도 좀 적당히 잡아라. 이, 이, 이 모질한 놈들아. 아이고, 행운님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아이고, 오랜만입니다. 내가 요즘 정치판이 지금 시끌사끌 해갖고 그냥 바둑도 잘 안 잡히고 집중이 안 되니까 바둑도 지금 뭐 지금 일 급인가 이 급인가 떨어져 있어요. <laughs> 집중이 안 되니까 아유, 그래갖고 요즘 바둑도 잘 안 두고 지금 평소에 안 하던 이런 막 정치 얘기만 떠들고 있네요. 어떻게 에, 설날 잘 쉬셨어요? 일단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네. <laughs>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좋은 일 가득하시기를 음, 빌겠습니다. 아, 최근에 허삿갓님 영상을 보니 혹시 법대를 제대로, 역시 법대를 제대로 나오시는, <laughs> 나오신 분이구나 생각, 아이고, 무슨 또. 그래도 행우님도 법학을 공부하셨지만 저도 대학원까지 한 육 년을 했잖아요. 대학원에서는 저는 상법을 했어요. 상법. 음, 그래서 뭐, 아니, 이제 헌민형은 그게 거의 기본이잖아요. 헌법, 형법, 민법 이런 건. 그래서 에, 쪼까. 에? 에, 근데 지금 사십 년 전 일이라 지금 다 까먹었죠. 저는 에, 증권회사에 왔기 때문에 그때부터 법을 다 잊어버리고 사법시험 떨어지고 나서는 그 트라우마라는 게 있잖아요. 법대생들 떨어진 사람들. 책만 보면은 다시 한번 또 고시 공부하고 싶고. 그래서 책을 갖다가 다 불살르고 쓰레기통에 다 던져버렸어요. 그래서 저는 떨어지고 고시 이제 법, 너는 나는 너의 길은 아닌 것 같아 하고 빠이빠이 한 다음에는 내 집에는 법서는 하나도 없어요. 주로 뭐 손자병법이니 고사성어니 아니면 무슨 뭐 영화책 같은 거니 뭐 세법이 아니 세 세법 그건 법이네 뭐 그런 거나 좀 있고 법서는 하나도 없습니다. 법 아유 그냥 진절머리 나가지고 시험 떨어지고 나니까 음, 그렇구나. 아, 잠깐만 행우님, 이건 좌파 우파의 문제가 아니고 그렇습니다. 제 생각하고 똑같으시네. 내가 지금 국힘을 지지한다 이게 아니에요. 어떤 분들은 그렇게 곡해를 하시더라고요. 법과 절차상의 문제인데 그렇습니다. 역시 법적 legal mind가 계시군요. 예. 실체적인 진실과 이 진실을 이제 이 팩트를 파헤쳐가는 절차의 문제잖아요.
아무리 이 실체가 잘못됐어도 그 잘못을 처단하는 방법이 절차가 잘못되면은 그것도 잘못이지 않습니까? 네, 그 얘기를 지금 저도 하고 있는 겁니다. 절차상의 문제인데 완전 법과 원칙을 무시하고 무법천지로 밀고 나가니 이건 아니죠. 그렇죠. 어떻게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은, 계엄은 헌법에 보장된 대통령만이 가질 수 있는 특별한 권리지 않습니까? 네? 최고의 통치행위로 오히려 법, 법에서 법의 판단을 안 하는 영역이지 않습니까? 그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처음에 윤석열이, 윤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을 때는 뭐 이거 술 좋아한다더니 술 먹고 뭔 개또라이 짓을 하냐 했죠. 다들 깜놀했지 않습니까? 아니 가만히 해서 헌재에서 이제 탄핵을 시켜갖고 헌재에서 이제 심리해서 어, 파면시켜버리면 또 이제 내란 부분에 대해서 수사를 해서 또 일반 형사법원에서 소추를 해서 징역 보내고 그렇게 하면 되는데, 아 현직 대통령을 감옥에다가 집어넣는 건 정말 우리 헌정사 초유의 일이잖아요. 계엄 선포가 초유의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? 우리 헌법에 또 그 보장돼 있어요. 더군다나 대통령은 내란 및 외환 아니면은 소추를 받지, 재직 중에, 재직 후에는 이제 과거 잘못을 이렇게 다 다시 조사해서 벌을 받아야 되겠죠. 그렇게 돼 있는데 또한 공수처는 어 직권남용이나 뇌물죄나 뭐 직무유기나 뭐 무슨 권리행사 방해나 뭐 이런 것은 공무원 고위공직자들의 그건 수사할 수 있는데 어 내란 외환죄는 공수처의 수사권이 없단 말이죠. 그리고 대통령은 그런 뭐 뇌물이니 뭐 직권남용이니 뭐 권리행사 방해니 뭐, 뭐 직무유기니 이거 가지고는 재직 중에는 소추받지 아니하잖아요. 소추, 즉 소추라는 건 뭡니까? 재판소에서, 그러니까 그 판사 앞에서 검찰하고 이제 이 피고하고 서로 공방하는 게 이게 소추지 않습니까? 그걸 받지 않으면 수사도 못 한다는 뜻이잖아요. 수사를 하는 것은 재판정에 세우려고 하는 거잖아요. 네. 그러니까 당연히 체포도 안 되고 구속도 안 되죠. 네. 그런데 권한도 없는 공수처에서 어? 수사를 하고, 어? 이 저 뭐죠? 이 그 내란을, 내란죄가 혐의죠. 지금 마치 그런데 또 내란죄를 이미 기정사실화 시켜버리잖아요. 쟤들은. 민주당이. 내란 혐의를 받고 있잖아요. 그러면 법의 절차에 의해서 팩트를 이제 가려 나가야 되겠죠. 증거도 제시하고 증인도 있고 그렇게 해서 공소를 통해서 법 절차를 통해서 판사의 최종 판결이 있을 때까지는 무죄 추정 받지 않습니까? 왜 이 절차를 민주당들은 다 압축시켜가지고 이미 내란범이야. 대통령 조금 윤 대통령을 조금 약간 옹호 발언하면 내란 가담자다. 내란 응? 동조자다. 공범이다. 내란 선동 선동주의자다. 선전 선동주의자. 막 나 이게 제 민주당 애들 미친 거 아니에요, 쟤들. 완전히 빨갱이 새끼들 그 인민재판 하듯이. 아, 내가 이번에 보니까 민주당 나 그동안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민주당인데 저것들 완전히 빨갱이네 저거. 빨갱이 새끼들이네 저것들. 윤석열 어 정말 종북 주사파 종북 좌파들로 이 나라를 망하는 그런 구국의 신념으로 <laughs> 계엄을 불가피하게 선택했다 그 말이 아, 요즘 와닿는다니까요. 진짜 그러네 이것들. 깜짝 놀랐어요. 나 민주당 저렇게 하는 거 보고. 정청래 윤석열 사형 막 했었고. 네? 와, 이건 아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민주 저 민주당 내가 등 돌렸습니다. 윤석열 구제하려고 뭐 탄핵 반대 집회 이제 이번 이번 이제 휴일부터 토요일은 나 집회 나가려고 그래. 제가 원래 이 나이에 뭐 그냥 혼자 조용히 이제 어 남은 인생 근심 걱정 없이 어, 내 또 하고 싶은 거 하고 내 개인의 좀 자유 좀 누리면서 어, 그렇게 살다 가고 싶죠. 요즘 바로 또 통 못 뜨고 있네요. <laughs> 음. 예, 그렇습니다. 우리 행우님도 역시 법학을 하셔가지고 음, 그 문체에 legal mind가 확실하시네요. 예, 음, 절차가 아무리 악인이더라도 그 악인을 처벌하는 절차가 절차에 하자가 생기면 그건 민주국가가 아니죠. 그건 북한식 인민재판이죠. 사람들 모아놓고 저는 나쁜 놈, 와 죽여라 죽여라 하면 처형 이거잖아요 지금. 선동 선전 선동을 도대체 누가 하는지 모르겠어. 민주당이 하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. 지금 선, 선전 선동주의자가 민주당인 것 같아요. 누가 선전 선동합니까?
대통령 누가 계엄 찬성한다고 그랬어요? 대통령 탄핵은 좀 너무한 거 아니냐? 아니, 어, 가막수에다가 집어넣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? 그 얘기잖아요. 다 절차에 의해서 헌법재판소에서 다 심리해서 파면 결정 내버리면은 일반 형사 문제 일반 일반인 자연인이 되니까 대통령이랑 신분이 없어지잖아요. 그러면 그때 가서 형사법원에서 이제 어, 다 수사하고 심리해서 어, 처벌하면 될 걸. 왜 그렇게 이재명이가 빨리 지금 윤석열이를 아웃시켜야 조기 대선이 빨리 와야 이재명이의 사법 리스크가 없어진다. 뭐 그것 때문이라고 해요. 진짜 그런 이유라고 한다면 이재명이도 나쁜 놈이죠. 우리나라 국민, 국가와 국민을 위한 길이 뭔지는 생각 안 하고 지 대통령 되기 위한, 그건 사리사욕이잖아요. 민주당의 당리 당략으로. 그걸 위해서 우리 국민들은 뭡니까? 이 국가는. 우리가 왜 이재명이 대통령 만드는 들러리 됩니까? 우리 국민들이. 국가와 국민의 이익, 최대 이익이 뭔지 이게 정치가들 아닌가요? 아니 진짜 저건 아유 나 아우 정내미 떨어갖고 구역질 나고 울분까지 분노까지 생겨요. 그런 상황입니다. 아, 행우님, 예. 그렇습니다. 그게 대원칙이죠. 행우님 말씀이. 법이라는 어떤 실체, 팩트와 그 due process, 예? 그 정당한 절, 적정한 적법한 절차, 이게 법이 두 개가 완성돼야죠. 어, 마녀사냥식으로 막 내란 내란. 대통령은 헌법에 보장된 자기의 고유한 특별한 권한 행사를 하신 거예요. 그게 정당했는지, 예? 그럴 만한 정말 합리적 사정이 있었는지는 이제 또 이제 재판 과정에서 이제 우리 국민들이 판단할 뭐 아니겠습니까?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보니까 아, 또 뭐, 뭐 비단아 씨인가 될, 국회 들다가 그 신문하고 있더라고. 비단아 씨 귀하는 몸값 엄, 엄청 올라가게 생겼어 지금. 응? 아이, 윤석열이가 뭐 천공인가 누구 스님 아니 뭐 누구 도사 그쪽 그 무인들 쪽은 뭐 불교 쪽은 스님이라고 그러고 뭐 교회는 목사 뭐 카톨릭 신부 하듯이 이쪽은 도사라고 하거든요. 예, 그게 우리 민족의 전통, 약간 샤머니즘적인 건 있지만은 우리 민족의 전통 신앙이에요. 아니, 파묘 같은 것도 영화 그, 그것이 뭐 그런 거잖아요. 만들었더니 막 천만 돌파 해버리지. 제작비 그 거의 안 들어갔거든요.
음, 대박 쳤죠. 돈도 거의 안 들, 제작비도 거의 안 들어갔는데. 우리나라 국민들의 관심사가 그렇게 있는 거예요. 아무리 공부를 잘하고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도 구수까, 구수까지, 구수만 했으니까 부적도 몸에 당, 예? 담고 다녔을 것이고, 예? 점도 많이 봤을 것이고, 뭐 굿, 굿도 한번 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인연으로 천공조사를 만날 수도 있고, 또 김용현 이번에 그 뭐 비선 그 저 김용현이하고 뭐 햄버거 아니 뭐 어디서 해갖고 계엄을 논의했다고 했던 그 사람이 김용현이를 그 비단아 아씨인가 누군가한테 했, 점캐를 했더니, 아, 이분은 보통 군인이 아니다. 예, 앞으로는 장관을 하실 분이다. 와, 그 여자 아주 영, 영험하네요. 영특하신. 나도 이제 언제 기회 되면은, 응? 한번 그 <laughs> 비단아씨인가 누군가한테 점 한번 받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아니 그 여자만 지금 띄우고 있어요. 그 국회에서 뭐 하는 짓입니까? 그 무당 하나 띄우려고 국회 우리나라, 응? 세금 가지고, 어? 국회에서 청문회하고 뭐 그 지랄 하고 있습니까? 국회의원이라는 놈들이. 응? 대통령이 아니면 장관이, 응? 정교를 좀 믿을 수도 있죠. 그게 뭐가 잘못됐어요? 자기들은 뭐 진짜, 아니 제가 아는 저 연세대학교 나오신 분 한 분 계시는데요. 그 나, 저, 나보다 나이가 한 서너 살 많은 선배예요. 근데 신문사 기자인가 하다가 기자들도 그 벌이가 만만치 별로예요. 아니 이제 지그들은 재직 중에는 어디 가서 술도 많이 얻어먹고 뭐 촌지 그 뽀치 촌, 촌지라고 그러죠. 촌지도 조금 받고 용돈도 하고 그러면서 재직 중에는 그런 대로 먹고 살아요. 그런데 걔들도 아 기자들도 술을 좋아해가지고 퇴직하고 나면은 돈이 별로 없어요. 그래갖고 이제 이 양반이 어, 어, 뭐지? 공부를 하더라고. 역학 공부해요. 그래가지고 그 아까 얘기했듯이 저 종, 이제 역, 종로 오다가 이제 그 역학은 그래도 무당들보다 약간 더, 약간 더 그, 그, 그 공부를 좀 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주로 오는 사람들이 사업하는 사람들, 그 다음에 정치인들, 그 다음에 관직이 있는 양반들. 내 사업 이번에 흥할 것 같소, 망할 것 같소. 아, 올해 조금 애군이 있어요. 액땜 좀 하셔야겠어요. 그러면은 뭐 굿 한번 할 수도 있고.
정치하는 사람 내가 올해 좀 응? 선거가 있는데 될 것 같소, 안 될 것 같소. 또 관직 있는 사람 내가 승진을 할 것 같소, 못 할 것 같소. 또 젊은이들이 오면은 하, 누구하고 이제 연애해갖고 같이 오면은 어, 나하고 궁합이 맞소 어쩌요. 부부간에 어떻게 결혼하면 금실이 좋을까요? 뭐 그 돈 많이 벌어요, 그 사람들. 예? 굿 한 번 더 해주고 그러면은요 돈 많이 벌어요. 음. 아, 우리나라의 그 민, 민속 민족 신앙인데 그런 걸 갖다가 국회에다가 그 무당을 불러 앉혀놓고 김용현이 어? 점 좋아하죠, 뭐하죠? 윤석열이 뭐 점, 점 믿고 점 보고 다니죠. 아니 민주당 놈들한테 묻고 싶어. 너희들은 점 안 보냐? 몸에다가 부적 한번 안 차고 다녀봤냐? 나쁜 놈들 같으니라. 아무튼 하는 짓거리가 왜 저렇게 꼴보기 싫은지 모르겠어. 얼마나 뒤질 게 없으면은 저 점쟁이 무당 불러놓고 저 청문회 비슷한 거 저 왜 저 불러놔서 저런 짓거리 한대요? 나 이해가 안 간다. 그럴, 그, 그런 짓거리 하라고 우리 국민들이 당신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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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혈세 가지고 당신들 거기서 그 지랄하고 자빠있냐, 이 병신 같은 놈들아. 이놈의 자식들. 얼마나 할 짓거 없으면 그 무당 무당 불러놓고 그 뭐하는 짓거리야? 예. <laughs> 예, 행운님 저 들어가겠고요. 언제 바둑이나 또 한번 한수하십시다. 요즘, 요즘 바둑은 제가 요즘 저도 하도 <laughs> 바둑을 안 둬갖고 에, 요즘 바둑 두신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아이디 이제 말하면 안 되죠. 예, 하여튼 그 아이디 내가 가물가물해 또 똥산의 추억인가 그거 그거죠. 음, 음. 어, 우리 저 다음 봐봐야겠다. 우리 에, 잠깐만요. 음, 우리 또 행운님, 에, 지금 바둑 <laughs> 한번 저도 아니까. 음. 예, 행운님 바둑도 저랑 비슷하신데 어떻게, 아니 저랑 두면 아, 난 되게 껄쩍지근하던데. 근데 하기야. 예, 예, 한번 봐볼게요. 아, 아직 요즘 바둑을 많이 안 두신가 보구나. 어, 아, 바둑 요즘 잘 안 두시구나. 작년에 두시고 작년 팔월일 마지막 대구 하셨고 지금 없네요. 그 그러더라고. 계속 이제 밑으로 이렇게 가면은 저도 사 급 오 급까지 떨어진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러면 이게 그 타이젬에서 자기 자기 본인 계정으로 한 다섯 개까지 만들 수 있어요. 부계정, 뭐 부캐라고들 하잖아요. 다른 계정으로 한, 한 이 급 정도, 그 정도에서 다시 한번 출발해 보는 것도, 그냥 너무 이제 바둑해갖고 자꾸 밑으로 <laughs> 떨어지니까 바둑 두고 싶은 마음이 안 생겨불잖아요. 그러잖아요. 그렇게 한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행우님, 자, 지금 하도 얼척이 없어갖고 그냥 한번 한 소리 또 주저리 하려고 예, 유튜브를 한번 했어요. 오늘 들어가겠습니다. 또 다음에 한번 또 주저리 할 때 그때 마침 또 바둑을 두게 되면 뭐 한 소리를 하시든가 또 세상사 얘기 한번 같이 나눠보시죠. 네. 오늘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들어가겠습니다.